안녕하세요. 세상 돌아보기입니다. 오늘은 이제 정치 논평으로 한 말씀을 드려볼게요. 조금 빠른 것 같기는 한데, 요번에 새롭게 국민의 큰 일꾼, 큰 머슴이 자리에 오른 지 일주일이 지났죠. 그런데 뭐 느낌으로는 상당한 기간이 흐른 그런 느낌이 들어요. 뭐 여러 가지 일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좀 이르긴 하지만 언론의 보도들이 좀 많이 부족하고 안타까운 부분이 많아서 제 느낌을 한번 전달드리는 것도 괜찮겠다 싶어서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네. 자, 이거는 제가 정치 논평을 처음 시작할 때, 요번에 이제 10편이니까 1편에서 가져온 거예요. 이제 뭐 제가 정치 논평을 해야 되겠다, 군사 논평과 그 외에 뭐 문화 논평, 기타 등등을 하다가 그렇게 한 이제 그 근거와 그 기반은 이렇습니다. 언론의 퇴행적인 모습들을 많이 보고 있는 것이고, 언론의 보도 근거와 기본, 방향성이라는 게 당연히 국민을 위하는 것이 기본일 텐데 그렇지도 않고, 그리고 또 인류 보편의 상식과도 어긋난 부분이 많죠. 예, 그래서 정치 논평을 시작했다는 이야기를 제가 드렸었고, 그리고 저는 뭐 당연히 좌우파 이런 거는 이미 낡은 개념이고요. 예, 그리고 당연히 당적도 가지고 있지 않고 어느 당에 소속되어 있지도 않고 누구를 추종하지도 않습니다. 예, 저는 우리 파입니다. 우리한테 덕이 되는 것. 예, 거기에는 인류 보편의 것이 있어요. 우리 속에는. 그래서 우리 파라고 좀 얄밉게 이야기해도 상당히 폭이 넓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파입니다. 우리에게 덕이 되는 것, 그걸 위해서 하는 것이죠. 예, 그게 곧 세상 전체를 위해서도 덕이 되는 것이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이제 국민이 주인이 되는 나라, 그게 트렌드라고 봅니다. 지도자가 나라의 주인이 아니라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 정말 말 그대로 그런 세상이 지금의 흐름이라고 보고 있고 그걸 지향합니다. 네. 그 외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은 두 가지 정치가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누구를 칭찬하고 누구를 비난하고, 뭐 시간에 따라서 비난받던 사람 칭찬받을 수도 있고 칭찬받던 사람들이 비난받을 수도 있지요. 그거는 제 기준에서 부합하면 칭찬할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비난할 것입니다. 예. 자, 칭찬받는 정치는 무엇이냐? 국민이 지혜롭기를 바라는 정치, 같이 간다는 정치죠. 예, 국민이 주인이 되는 정치의 핵심입니다. 제가 그러면 비난을 가하는 정치는 무엇이냐? 국민이 아둔하기를 바라는 정치. 국민이 잘 몰라야 되고 눈치가 없어야 되고 깊이 있게 생각할 줄 몰라야 되고, 예. 그래야지 자신들 정치가 유리한 정치. 이거는 제가 비난하는 정치입니다. 네. 자, 오늘 이야기도 여기에 바탕을 두고 드립니다.
제목을 좀 살벌하게 제가 적었는데, 그 내용이 다 애누리가 없어요, 전혀. 예. 볼게요. 공정과 상식으로 이 정권이 출발을 했죠. 그래서 본인이 검찰총장이었고, 그렇지만 그 공정과 상식이 이번에 청문회를 통해서 이중적인 잣대를 가질 수 있구나. 예, 많은 분들은 작년 대선 기간 지난 정부와 부대끼면서 보여줬던 공정과 상식의 기준이 그대로 적용되기를 당연히 바라는 거죠. 선작용으로. 그렇게 믿고 투표하신 분도 많으실 거예요, 사실은. 네. 그렇지만 이번 청문회 과정에서 그런 부분들이 여지없이 깨졌고 그게 이중적 잣대구나. 예. 오히려 기분이 더 상했지요. 예. 오늘 또 이 자료를 준비하면서 보니까 오늘 속보로 뜨는 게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임명을 강행을 했다고 나와요. 예. 어느 법을 지키는 사람이죠, 법무부 장관은. 지난번에 조국 사태가 있었을 때, 그가 맡았던, 임무받았던 것도 법무부 장관이었죠. 그 어떤 장관보다도 높은 기준이 적용돼야 되는 곳이죠. 근데 그는 수많은 의혹 속에 있는 것이죠. 그런데 대통령의 이제 신임을 받는다라는 이유로 임명이 강행되는 것으로 비춰지고 있지요, 지금. 네. 그가 받는 의혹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봐야 되겠죠. 저는 머리가 아파서 깊이 있게 안 봅니다. 예, 그래서 제가 그냥 머릿속에 기억나는 것만 떠올려 봐도 이 정도예요. 채널 A의 검은 유착건이 있었죠. 예, 이게 지금 오늘 말씀드리는 건 의혹입니다. 법적인 판단과는 달라요. 예, 여기서 법적인 판단들도 좀 애매했죠. 의혹이 있지만 증거가 없다. 뭐 이런 수준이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그리고 국민의힘 이제 고발 사주 의혹이 있었죠. 여당 의원을, 당시 여당 의원을 아마 고발하라고 이렇게 보냈던, 예, 그런 의혹이 있고, 거기 핵심이 있었어요. 예. 그리고 최근에 청문회 과정을 통해서 그의 딸, 어떻게 조국의 경우와 똑같습니다. 단지 조국의 딸보다는 나이가 어려서 미성년자라는 그 차이가 있었죠. 편법적인 스펙 쌓기다. 자, 그래서 누가 보더라도 똑같은 기준을 적용했을 때는 버텨내기 어려운, 오히려 검찰의 수사가 더 적절한 수순이었던 그런 인물이죠, 사실은. 그래서 지금 의혹이란 말을 우리가 엄청나게 많이 쓰고 있는데, 우리 조상들은 단어를 쓸 때, 낱말을 쓸 때 그 의미를 상당히 소중하게 생각을 했어요. 물론 다 그러신 건 아니지만은, 예. 그래서 이 의혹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참 무분별하게 사용되죠. 저는 한 세 가지 정도로 의혹을 구별해 보게 되더라고요. 그 첫 번째는 순수한 의미의 의혹입니다. 긴 것 같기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한 50%? 50%. 긴가민가가 50대 50이죠.
그게 순수한 의혹인 것 같아요. 제가 봐서. 말하기가 좀 조심스럽죠. 확실히 자신 있게 말 못하죠. 이거다라고. 그렇지만 아니다라고도 정확하게 말 못하는 그런 상황이죠. 그게 제가 생각하는 순수한 의미의 의혹이고요. 그 다음 무분별한 의혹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사실이 아닌지를 알면서 아니면 아주 사소한 주제인지를 알면서 확대시켜서 아니면 없는 것을 만들어서 상대방을 인격적으로 공격하기 위해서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많이 사용되죠. 던지는 거죠. 예, 그래서 무분별한 의혹이죠. 순수한 의미의 의혹은 아니죠. 인신공격인 것이죠. 그렇지만 그것도 의혹이라고 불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의혹은 수사하면 곧 사실이 되는 의혹들이 있어요. 거의 사실인데 검찰이나 경찰이 조금 달려들어서 벗겨보면 금방 사실이 나와서 증거가 흘러 넘치게 되는 의혹이죠. 의혹이 아니라 거의 준사실이죠. 자, 이런 의혹의 종류가 있어요. 예. 저는 한동훈이 받고 있는 많은 의혹이 수사하면 곧 사실이 되는 의혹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순수한 의혹의 도를 넘어선 것이라고 보죠. 많은 분들이 이게 공감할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의 임명을 반대하는 것이죠. 이것 또한 국민이 지혜롭기를 원하는지 아니면 국민이 아둔하기를 바라는지 그 구별이 되는 그 정치의 색깔이 나타나는 그런 부분이에요. 예. 자, 그래서 이런 과정을 통해서 공식과 상식에 대한 기대는 일주일 만에 증발해버렸다. 예. 한동훈과 유사한 의혹을 받던 후보자들이 많았어요. 예, 국무총리 포함해서, 뭐 국무총리는 지금도 진행 중이죠. 예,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으로 한동훈을 제가 들어봤습니다. 자, 이제 공정과 상식이 아주 빠른 시간 내에 휘발유처럼 증발해버렸는데 남은 건 뭐냐? 제가 게으름인과 방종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상당히 비판의 강도가 높은 단어들이죠. 제가 왜 그렇게 느끼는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지각 이슈가 있었어요. 지금 이게 한국일보에서 가져온 제목인데 윤 대통령 지각 안 했다. 브리핑 열어서 강력 반박했다. <clears throat> 근데 저는 이거를 보는 시각이 좀 달라요. 이게 지금 가장 크게 문제라고 생각하는 부분이에요. 저는 새 정부에서. 왜냐하면은 지각을 했다 안 했다가 아니고 지각은 지금 뭐 공식적으로 밝혀진 걸로는 첫날, 그 둘째 날은 아마 확인하면 나오는 그 정도 수준의 지각이고 그 이후부터는 지금 자료를 공개 안 하는 것 같죠. 네. 그래서 지금 청와대의 답변은 전반적으로 좀 옹색한데 말장난으로 이런 가고 있거든요. 예, 사실관계가 아니다라고 사안을 흐리는 거죠. 예. 그런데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게으름이라는 단어까지 쓴 건 뭐냐면은, 누구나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그 전날 뭐 회식을 했든지 해서 뭐 술 한잔을 하고 그 다음날 출근하기 어려워서 지각하신 경험이 한두 번 있을 거예요. 예, 저도 그렇습니다. 옛날 직장생활을 할 때. 자, 그런 면에서는 우리는 관용도가 높아요. 한국이라는 사회에서 누구나 많은 사람들이 술을 마시니까 업무의 연장선인 경우도 태반이죠, 사실은. 예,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그런 일이 있어도 보통은 넘어가요. 예, 그래서 저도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사실은. 네. 그렇지만 여기서 문제로 삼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그가 청와대 이전이라는 것을 급하게 했잖아요. 국민적 동의를 구하는 과정을 생략한 채. 예. 그리고 청와대를 옮김으로 해서 이사를 가야 했던 다른 정부 부처들과 소통을 그렇게 제대로 하지 않은 채, 그러면서 국민들의 출근길을 막았거든요. 단지 20, 30분이라도. 예. 그런 결정이 국민의 공감대가 없는 과정에서 형성이 된 거예요. 그게 첫 번째 잘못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청와대 옮길 수 있어요. 문재인도 옮기려고 했었죠. 예. 저도 그거 옮기는데 타당한 이유가 있다고 봐요. 이유 갖다 붙이면 얼마든지 나옵니다. 저는 근본적으로 반대하지 않습니다. 청와대를 옮기는 거를. 옮기는 과정을 반대하는 거죠. 의견을 모으는 과정을. 예. 자, 그렇게 부담을 줬죠. 부담을 줬으면 첫 출근이고 이틀째 출근이고 사흘째 출근이면 국민들이 자기 때문에 자기의 갑작스러운 결정에 부담을 느낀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그를 포함하거나 그의 측근들이 특히나 몸조심을 해야 되는 시기죠. 자, 내가 새로운 직장으로 출근을 하게 됐어요. 그 이튿날 지각을 하면은 새 직장에서 어떻게 생각을 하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건 사실관계의 문제가 아니고 이런 말 자체가 나왔다는 것 자체가 본인들이 머섬, 일꾼이라고 이야기하죠. 나라의 머섬으로서 국민들한테, 주인인 국민한테 보여줄 자세가 아니라는 거죠. 예, 얼마만큼 맞고 얼마만큼 틀리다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 그런 앞뒤 정황을 보면 상당히 불순한 행동을 한 것이죠. 그것까지 무릅쓰고 그런 행동을 한 것이기 때문에 제가 게으름과 방종이라는 단어를 쓴 거예요. 예. 거기에 대한 아예 식견이 없다? 뭐 그렇게까지 상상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예.
자, 그 다음 건은 NSC 건이 있었어요. 이게 뭐, 자, 북한이 초대형 방사포를 쐈어요. KN25라는 거를. 예. 그런데 이게 이제 NSC라고 표현되어 있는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열은 게 아니라 안보상황점검회의만 열었다고 이제 비난을 받은 것이죠. 여기 대해서도 변명했습니다. 자, 그 뒤에 내용을 잠깐 볼게요. 이렇게 됐어요. 윤 정부가 출범한 후 북한의 첫 탄도미사일 도발에 국가안전보장회의가 아닌 안보상황점검회의만 연 것을 두고 13일 갑론을박이 벌어졌다. 초대형 방사포 추정체라는 낮은 도발 수위를 고려한 조치라지만 이렇게 돼 있거든요. 뒤에 거는 읽을 필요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일단 뭐 본인들이 야당인 시절에는 그보다 못한 위협에도 제대로 대응을 못했다고 비난을 했다는 내용인데, 저는 뭐 그거는 눈에 띄지 않고 제가 먼저 눈에 띄는 내용은 뭐냐면은 본인이 대통령이 수장이 돼서 첫 번째 벌어진 안보 상황이잖아요. 예. 그러면 지난 정부에서 5년 동안 해오던 패턴이 있어요. 예. 공무원들과 국민들은 거기에 익숙해져 있어요. 예. 그래서 본인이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대응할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을 했다면 본인들과 측근들이 그거는 이 다음에 순차적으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첫 번째는 반응을 하고, 두 번째도 예전과 똑같이 반응을 하고, 세 번째쯤 돼서야지 우리가 상황을 봤을 때는 오히려 놀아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약소하게 이렇게 대처하고자 한다라고 그때 가서 말을 한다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거 자체를 동의하지는 않습니다만은 어떤 위협이 언제 우리를 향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NSC를 여는 게 맞아요. 안보 상황 점검 회의를 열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저는 핑계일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대응이 없을 수도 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건 이제 다음 장에서 제가 왜 그런 추정을 하는지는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부분은 공정과 상식이 증발한 후에 방종이라고 저는 봅니다. 예. 나라 간의 분쟁이 발생할 때 상대방이 특히 의도를 가지고 있을 때는 아주 사소한 거가 실마리가 돼서 큰 일이 벌어지거든요. 예. 그래서 귀찮지만 별거 아닌 것 같고 한 달에 한두 번씩도 발생하는 그런 일이지만 NSC를 여는 겁니다. 예. 자, 사소한 일인 것 같아서 안 했다. 그 사소한 게 뭔지 한번 살펴볼게요. 나무 위키에 입력만 하면 나오는 겁니다. KN25 이겁니다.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핵탄두 장착 가능한 탄도탄으로 분류해요. 미국 전문가가.
핵탄두를 장착 가능하고 사거리가 400km예요. 이게 위험하지 않다고요? 대륙간 탄도탄이 오히려 우리한테 위험하지 않아요. 그거는 우리를 일단 목표로 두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한테는 사거리 300-400km 충분하고 이게 오히려 고도가 낮기 때문에 우리한테 빨리 도착해요. 하늘에 머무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요격 가능성이 높아져요. 북한이 만에 하나 우리를 공격한다면 이런 걸로 공격할 거예요. 핵폭탄을 넣어서. 우리한테는 이게 화성 17호 ICBM보다 이게 훨씬 더 위험한 존재예요. 그런데 위험도가 낮아서 NSC를 안 열었다? 자, 그러면 그 밑에 있는 참모들이 그걸 몰랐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 참모들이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서 NSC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제안을 했다고 기사에 나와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저는 그걸 거짓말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겁니다. 참모가 하나가 아니고 여럿일 거잖아요. 그래도 그 분야에서 밥을 먹은 사람들일 거 아니에요. 이거는 사안이 해야 되는 사안입니다. 저 같은 민간인이 보더라도. 그런데 약식으로 했다? 그게 아니라 아예 안 했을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핑계를 댄 거죠. 그러면서 안보실장이라는 사람이 그 말미에 국민들의 여론이 따가웠던지 미국 뭐 안보보좌관하고 통화했다는 걸 곁들였더라고요. 이 사안에 대해서 무방하다라고 설명을 하면서 거기서 미국을 왜 끼어들입니까? 예. 혹시 불안해하지 마라. 즉 그거는 그게 불안해할 수 있는 사안이다라고 본인도 안다는 거예요. 안보실장도. 그러면 그런 사람이 KN25 이건 회피 가능한 겁니다. 우리도 이런 거 개발하고 있죠. 네. 핵탄도 실을 수 있고 우리나라 땅 어디에도 올 수 있습니다. 빠른 시간 내에. 네. 그런데 그런 전문가가 그걸 이게 위험치 않기 때문에 NSC를 개최할 필요 없다고 대통령한테 보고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까? 그는 당장 다른 사람으로 바꿔야 되는 거죠. 예. 그게 아니라면은 그들이 언론에게 거짓말을 한 것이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언급드린 모든 사안들은 국민이 지혜로우면 안 되는 거죠. 국민이 언론들의 단편적인 보도, 여러 가지로 화장이 막 되어 있죠. 분장이 되어 있는, 예. 뭐라고 할까요? 위장 크림을 발라놓은 그런 기사들을 보고 속아 넘어가기를, 거기는 핵심을 못 봐주기를 바라는, 즉 국민이 아둔하기를 바라는 그런 대표적인 행태들이에요. 인터넷 조금만 찾아보면 앞뒤 맥락이 다 보이는 것인데, 예. 그래서 제가 제목에다가 공정과 상식이 증발하고 나니까는 게으름과 방종만이 남았다. 이런 좀 과하다 싶은 표현을 쓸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